21세기 제자훈련 성경과 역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성경의 뼈대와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성경을 보는 눈이 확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놀라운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신앙이 업그레이드 되는 풍성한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파워포인트 강의를 통해서 오늘 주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날 성령님이 강림하신 이후에 초대교회는 놀라운 부흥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못 박았던 유대인들은 나사렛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제자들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유대교와 심각한 갈등의 위치에 놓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 제국의 황제 네로가 등극하면서 그 이후로 무려 250년이라는 세월 동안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지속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시대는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 순교자들이 속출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나오는 증인, 헬라어로 마투스라고 그러는데요. 이 단어가 나중에는 순교를 가리키는 단어로 바뀌었습니다. 유대교의 박해는 예루살렘과 유다 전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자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지 않는 유대인들은 제자들을 핍박하며 복음 전파를 방해했던 것입니다. 사도들을 잡아 옥에 가두기도 하고 매를 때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나사렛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하지 말라고 제자들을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스데반 집사는 돌로 맞아 죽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사도들 중에서 헤롯 아그립바에 의해서 최초로 순교자가 됩니다. 다음으로 유대교의 박해는 로마 제국 곳곳에서 계속됩니다. 스데반과 야고보가 순교한 이후 복음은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을 벗어나 로마 전역으로 전파됩니다. 바울을 비롯한 복음 전도자들은 유대인들의 회당을 이용해서 복음 전파를 시도합니다. 로마 제국에는 여러 곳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뿌리를 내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각 지역마다 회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당에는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도 상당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 전도자들은 복음의 접촉점이 있는 회당을 이용해서 복음 전파를 시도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유대교 사람들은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도자와 이방 나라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박해를 받았던 것입니다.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박해한 원인은 다양했습니다. 원래 로마 제국은 각 식민지의 종교에 대해 관용적인 정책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네로가 황제가 되면서 기독교에 대한 로마 제국의 태도는 돌변합니다. 정신병이 있던 네로 황제는 로마에 불을 지르게 되고 그 화재가 발생하여 로마 시민들이 분노하게 되자 그 화재의 원인을 기독교인들에게 돌립니다. 이로 인해 기독교인들에 대한 로마 사람들의 박해가 시작됩니다만 네로 시대 박해는 주로 로마시에서 국한되어 발생했던 것입니다. 초대 기독교인들은 황제 숭배를 거부했습니다. 로마인들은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황제 개인을 숭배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인들은 황제를 숭배하는 것이 국가에 대한 당연한 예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숭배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은 기독교인들을 분노하며 사자굴에 던지라고 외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초대 기독교인들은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지키기 위해 군대를 거부했습니다. 이것은 로마인들에게 로마 제국이 망하기를 바라는 매국노의 행위로 비치었던 것입니다. 또한 전통적으로 기독교인들은 형제 자매라는 호칭을 많이 사용했는데 로마 사람들의 눈에는 기독교인들이 근친상간을 즐기는 사교 집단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유아 세례를 아이를 잡아먹는 식인행위로 보기도 했던 것입니다. 특히 기독교인들이 스스로 그리스도의 군병이라고 선포하자 로마인들은 로마 제국을 위협하는 불온 세력, 즉 반란자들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로마 제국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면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포기하라고 강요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포기하면 다시 살 기회를 주겠다고 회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제국의 협박과 회유에 넘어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기꺼이 목숨을 내놓았던 것입니다.
그 시대에 그리스도인에 대한 박해는 다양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는지 히브리서 11장 34절 이하에 잘 나와 있습니다. 유도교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단호하게 출교했습니다. 출교를 당하게 되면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소외가 되고 생계의 위협을 느끼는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이 심하게 박해를 하게 되자 광야나 산중이나 토굴로 도망다니게 되고 심지어는 로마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카타콤, 로마 사람들의 무덤으로 도망다니기도 했습니다. 희롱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채찍에 맞기도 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기독교인들을 결박하고 감옥에 집어넣고 여러 가지 시험으로 고통을 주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돌로 치기도 하고 톱으로 켜기도 하고 칼로 찌르고 베기도 하고 이 엄청난 박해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로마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산채로 붙잡아서 인간 횃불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 시대 기름이 귀했기 때문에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기름을 이용해서 불을 밝히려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산채로 횃불로 만들어서 거리에 달아놓았습니다. 때로는 끓는 물과 끓는 기름 속에다가 사람을 집어넣기도 했습니다. 어떤 때는 이 원형 경기장에다가 그리스도인들을 이렇게 풀어놓고 글라디에이터, 이 검투사들이 칼로 창으로 찌르고 화살로 쏘고 이런 스포츠 경기를 즐겼던 것입니다. 또 어떤 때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짐승의 이 가죽이나 뭐 이런 거 머리나 몸에다가 입혀놓고 사자나 호랑이 맹수들이 나와서 그것을 잡아먹도록 하기도 하고 그런 것을 보면서 열광하고 박수치고 즐겼던 것입니다. 화형을 당하는 사람도 있었고 다양한 방법으로 사형 집행을 당했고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은 너무나도 많았고 베드로 사도 같은 경우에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로마 제국의 박해로 인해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순교했던 분들이 있었고 살기 위해서 신앙을 버리는 변절자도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기자는 박해 속에서도 믿음의 선조들과 순교자들을 본받아 뒤로 물러나지 말고 믿음으로 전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승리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초대교회 시대처럼 지금도 기독교 박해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고적으로 지도를 보시면 북한, 중국, 이슬람, 사회주의 국가들 위주로 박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눈여겨볼 것은 박해지수 1위가 북한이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43위로 나오는데요. 사실은 시진핑이 등극한 이후로 매우 심한 박해가 중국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1919년 1월 16일 세계 기독교 박해 지수가 발표되었는데요. 북한이 18년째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2020년이니까 북한이 19년째 기독교 박해 지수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거지요. 도대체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김일성 주체사상 때문입니다. 이 김일성 주체사상이라는 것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을 말하는데 이 사상은 유물론 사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거지요. 지금 김일성은 신격화하고 있고 이 김일성 주체사상은 하나의 종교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요. 로마 시대 황제를 숭배했던 것처럼 북한에서는 김일성을 숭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진은 밤에 위성에서 한반도를 촬영한 것인데요. 북한에는 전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불빛이 거의 없습니다. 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북한 사람의 영적 상태, 북한의 영적 상태가 암흑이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예수님을 믿다가 붙잡힌 성도들이 상상하기도 힘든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그림들은 탈북자들이 증언한 증언을 토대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다가 붙잡히게 되면 이제 감옥에 가겠지요. 감옥에서 잔인한 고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손톱 끝을 찌르는 이런 고문을 하고요. 거꾸로 매달아서 채찍질도 한다고 합니다. 발로 얼굴을 밟아서 이를 부러뜨리기도 하고, 아버지는 묶여있고 그 아버지 보는 앞에서 모녀를 구타하고 있네요. 또 다른 사진을 한번 보시면 가래침을 뱉으면서 사람을 모욕하고 수치를 주고 이렇게 합니다. 또 굶주림이 너무 심해서 쥐를 잡아먹기도 한다고 합니다. 예수 믿는 성도가 이 아이를 가지고 이렇게 임신해서 만삭이 됐는데요. 그 만삭한 사람을 잡아다가 강제로 낙태시키고 있습니다. 또 아버지를 묶어놓고 가족들에게 구타하라고 강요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에서는 예수님을 믿다가 이렇게 붙잡히게 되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참혹한 고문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 중세 시대처럼 예수님을 믿다가 붙잡히게 되면 화형이라는 잔인한 형벌을 내리기도 합니다. 인간의 탈을 쓰고 차마 할 수 없는 정말 참혹한 현실입니다. 북한에는 지하교회가 살아 역사한다고 합니다. 북한에는 지금도 지하교회가 개척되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이것은 어떤 기관이나 사람들의 발표라기보다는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북한 사역을 한 사람을 통해서 또한 북한의 탈북자들을 통해서 알려지고 있는 사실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이 약 14만 명 정도 그 이상이 된다고 하는데, 이분들이 동굴이나 또는 어두운 지하나 또는 골방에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속히 북한 정권이 무너지고 정말 자유가 오기를 마음 놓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오기를 기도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고자 하는데요. 히브리서 13장 13절 말씀. 자, 히브리서 13장 3절 말씀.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오늘 이 시대에 북한 기독교인 혹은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딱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정신 차리고 북한을 정말 생각하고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루속히 평화통일이 이루어져서 북한 주민들이 자유를 누리고 정말 경제적으로 회복되고 인권이 회복되고 정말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